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0월 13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12절에서 16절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70인 제자를 복음 전파에 이제 각 마을로 보내셨을 때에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쉽게 복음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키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의 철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강제적으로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아니고 마음의 문은 인생들이 스스로 열어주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서 심령의 문은 주님이 강제적으로 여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인생들이 열어야 복음의 결실을 받고 구원받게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70인 제자 둘씩 둘씩 마을로 보내면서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복음 전파를 하게 될 때 그 마을 사람들이 심령이 강폭해가지고 전혀 요동도 하지 않는 그런 것이 있을 수가 있다고 미리 말씀하시는 내용이 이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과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하는 엄청난 인생들의 마음의 장벽에 대해서 결코 주저하지 말라는 뜻에서 무장을 시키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복음을 전파하게 될 때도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강팍한지 모릅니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 율법사들, 이들이 먼저 메시아를 알아보고 그들이 주님 앞에 부복해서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만 오히려 인기몰이를 걱정하고 예수님께 온 시선이 집중됨으로 자기들이 위치가 바닥에 나서 생계가 흔들리고 권위가 흔들리는 이런 위선적인 껍질에 요동되어 가지고 예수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던 무리들 아닙니까? 그리고 군중들도 그렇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리고 되고 병자를 고치고 그런 일에 많이 재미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느 날 천국에 가는 복음적인 본질의 말씀을 증거하게 될 때 무리들의 반응이 이 말씀이 어렵도다. 한마디로 재미가 없다는 거죠. 뭐 그냥 병자나 고치고 할 것이지 뭐 천국이 어떻다 저떻다 복잡한 말씀을 하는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 곁을 떠났습니다. 마음의 문을 닫고 떠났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나를 떠나겠느냐. 그럴 때 베드로가 또 나섭니다. 참 잘 나서죠. 영생의 말씀이 주께 계시며 우리가 어디로 주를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덤벙댔지만은 그래도 정답을 말하는 베드로. 영생의 말씀이 계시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오늘 베드로 같은 마음 밭이 되었더라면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구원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벳새다 그리고 고라신 이들의 완악한 모습처럼 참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강팍한지 모릅니다. 복음 전파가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낙심하지 말라는 뜻에서 미리 주님께서 70인 제자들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참 한 사람이 말씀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서 구원받는다는 이 구원의 길이 얼마나 우리는 갈망되어집니까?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밭은 각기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일찍이 네 가지 마음밭의 종류를 말씀드렸죠.
길가와 같은 마음밭이 있다고. 그 길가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런 신장로이기 때문에 흙이 단단해지게 되고 씨가 떨어지며 툭툭 튀기다가 굴러다니는 씨를 보고 새들이 날라와서 먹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인생을 살아오면서 마음이 완고해지고 교만해지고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내세우면서 이런저런 강팍한 심령을 내밀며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을 거부할 때 그 말씀은 사탄이라고 하는 새가 날라와서 먹어버리고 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짝밭 같은 마음밭은 참 어느 정도 말씀은 받지만은 바로 돌짝이 나옵니다. 그래서 깊게 그 씨를 품지 않는 그런 밭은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을 때 그 열의 영향으로 씨가 타져서 없어지게 된다고 하는 말씀을 보면 어느 정도 하나님 말씀을 받기는 받아도 신앙생활에 있어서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이 오게 될 때 그만 포기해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흙도 좋습니다. 씨가 들어가서 깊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줄기가 뻗고 잎이 이제 열리게 되고 그렇게 되지만은, 그러나 흙 밖으로 나올 때에 가시밭이기 때문에 가시에 찔려가지고 결국 성장하는 것이 좌절되는 그런 비유가 뭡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염려, 근심, 걱정이라고 하는 가시가 찔러대 가지고 뭔가 복음을 받아들여서 감동적으로 신앙이 성장해 나가려고 하는데, 아이고 먹고 살아야 되겠다, 먹는 거 입는 거 힘드는구나, 이 근심 걱정이 가시에 찔려가지고 성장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복음 전파에 있어서 마음의 문을 여는 그러한 무리들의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인데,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서 무슨 부정적인 생각이나 판단이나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재어보고 달아보고 하는 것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여서 우리의 심령 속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여하튼 오늘 복음 전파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여러 층의 마음밭이 다르기 때문에 말씀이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면서 구약의 성경 인용해가면서 말씀을 재미있게 그렇게 적용해서 전파했지만 그 군중들의 생활이 어두웠기 때문에 빛 같은 말씀을 듣기 싫어서 그들은 귀를 막고 이를 갈고 결국은 빛 같은 말씀을 전하는 스데반을 돌로 치기까지 강팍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단단히 무장합시다. 성령과 기도와 말씀의 능력으로 무장되어서 이러한 저항적인 세력을 만나도 복음의 권세로 이겨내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수많은 생명들이 익어가고 구원받을 수 있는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이것이 바로 교회의 아름다운 성장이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일이라고 하는 사실 앞에서 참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교회 사명과 더불어서 우리 자신도 복음을 받은 한 존재로서 말씀 앞에 아멘이요 잘 익어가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주님 보실 때 아름답게 추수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영혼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